안녕하십니까, 이정입니다. 저는 오늘 뭉게구름을 찍다 문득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지붕을 보았습니다. 제가 자고 있는 지붕 위는 뭉게구름이 이렇게 와서 미끄럼틀을 타고 놀고 있습니다. 와, 정말 어제 와, 구름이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구름은 항상 어, 제일 가운데를 뜨지 않고 이렇게 가쪽으로만 구름이 떠 있습니다. 너무 커다란 먹구름이 여기에는 이렇게 덮고 있습니다. 아직도 남은 비가 있을까요? 와, 오늘도 하늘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우리 양수리 시장 위에는 진짜 큰 구름이 떠 있습니다. 와, 늘 이렇게 가운데 부분에는 아무것도 없죠? 우와, 어마어마한 대형 구름이. 좀 보세요. 어린 시절 하늘만 쳐다보고 놀았던 하늘에 피어난 그 구름을 가지고 와, 용 같다, 뭐 나비 같다, 어떤 형태를 이렇게 우리 상상으로 이름을 지어주곤 했죠. 아, 진짜 진짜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우리 지붕 위에도 이렇게 구름이 예쁘게 내려앉았습니다. 시리도록 파란 하늘, 명암이 척척척 엉켜 있습니다. 저는 거의 하늘을 이렇게 그릴 때 이렇게 좀 색이 거의 늘 쓰던 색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사람들이 그림이 어둡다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데 하늘을 막음으로써 확 가운데가 넓어지는 경우가 있고, 하늘을 멀리 밀음으로써 원근법이 적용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좀 항상 막는 편이에요. 시커멓게 확 막아서 이 공간을 확보를 하거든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여기는 두물머리 쪽입니다. 저 멀리는 팔당대 있는 쪽이에요. 음, 제가 양평시장에 가서 파씨를 사다가 이렇게 파를 심었습니다. 옥상이지만 또 우리가 그냥 가을을 보내기엔 너무 서운하죠. 토마토가 어린 애기가 난, 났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돌봐주고 있는데 토마토가 이렇게 연그렀어요. 무사히. 오, 이거 좀 보세요. 너무 앙증스럽죠? 이거는 이제 여름을 나고 또 가을에 새싹이 새순이 돋아서, 오, 연그렇네 전부 다. 잘하면 따먹을 수 있겠어요. 연그렇죠? 순주, 순을 가지를 못 치게 이렇게 순지기를 해야 되겠어요. 이게 지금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신기하죠? 옥상에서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뜰은 가을이 오는데 여기는 이제 봄이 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식물에 이렇게 순지기를 해줘야지만이 지금, 지금 자라고 있는 애들이 열매를 맺, 마지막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꽃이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그래도 제 옥상 텃밭입니다.
우리 유사장이 길렀던 텃밭이에요. 다 시들었죠. 다 지난 거는. 새로 난 거를 제가 지금 기르고 있습니다. 음, 와, 부추꽃도 이렇게 너무 이쁘게 폈죠? 별, 별꽃. 이렇게 사이사이 나는 얘를 잘라줘야 됩니다. 이렇게 쓸데없는 양분을 다른 데 허비하지 않도록 애들을 길러줘야 합니다. 여러분 끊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어머, 나비도 날라왔어요. 옥상에. 아이고 세상에. 나, 나비야 가지마.